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돌프 슈타이너라는 인물의 생각 속으로 한번 네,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는 그의 강연이랑 저작 일부인데요. 어, 인지학, anthroposophy라고 하죠. 이게 좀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탐구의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슈타이너는 왜 음, 당시의 과학만으로는 세상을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다고 봤을까? 그리고 그 대안으로 뭘 제시했을까? 단순히 뭐 지식을 쭉 나열하기보다는요. 그의 좀 도발적인 문제 제기? 그걸 따라가 보죠.
네, 이게 흥미로운 게 슈타이너가 그냥 과학을 비판만 하려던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히려 과학을 좀 더 뭐랄까 풍요롭게 만들고 싶어 했다는 거죠. 당시 과학, 특히 세상을 너무 물질로만 보려는 그런 접근법 있잖아요. 그 한계를 넘어서려 했던 겁니다. 자료에도 그런 말이 나오죠. 인지학을 통해 과학을 풍요롭게 만들겠다고요.
와, 심장을 예로 드신 거요? 단순한 펌프가 아니라 우리 몸 상태를 감지하는 어떤 감각기관으로 봐야 한다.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우리가 혹시 원인과 결과를 거꾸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지적 같기도 하고요. 구체적으로 당시 과학의 어떤 점을 한계라고 본 건가요?
음, 슈타이너는 당시 과학이 세상을 설명할 때 그 원자론이나 통계 같은 방식에 좀 많이 의존한다고 봤어요. 물론 뭐 그런 방법이 유용할 때도 분명 있죠. 예를 들어 보험 계산 같은 거 할 땐 통계가 꼭 필요하겠지만요. 근데 슈타이너는 그걸로는 살아있는 생명이라든지 아니면 개별 존재의 그 진짜 모습, 본질 같은 걸 놓친다고 본 거죠. 측정하고 계산은 할 수 있는데 정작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아, 현상 너머의 본질을 놓친다. 네. 그럼 그 본질이나 의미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걸까요? 측정이란 계산이 아니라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슈타이너는 정신적 실재, 그러니까 geistige Wirklichkeit를 봐야 한다고 강조해요. 좀 쉽게 말하면 눈에 보이는 그런 물질적인 것 너머에 작용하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나 의미, 생명력 같은 거요. 그걸 인식해야 한다는 뜻이죠. 아까 심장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피를 보내는 기계적인 활동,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생명력과 연결된 더 깊은 의미를 보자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 보이지 않는 힘이나 의미를 본다는 게 음, 이게 좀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슈타이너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능하다고 설명했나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지적 능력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는 우리의 일상적인 지성 외에 다른 인식 능력이 필요하다고 봤어요. 바로 상상, 그러니까 imagination, 또 영감, inspiration, 그리고 직관, intuition이라는 능력입니다. 이건 그냥 뭐 멍하니 공상하는 게 아니고요. 훈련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인식의 도구라고 설명을 하죠.
괴테의 색채 연구를 굉장히 높이 평가한 것도 바로 이런 맥락하고 관련이 깊습니다.
아, 괴테요. 괴테가 색을 그냥 물리적인 파장 뭐 이런 걸로만 분석한 게 아니라 그 색깔이 우리 감정이나 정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것까지 깊이 관찰했던 그 방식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괴테가 했던 것처럼 현상을 아주 깊이 있게 관찰하고 또 자신의 내적인 경험과 연결하면서 그 이면의 의미를 읽어내는 것. 이게 바로 슈타이너가 말한 정신적 실재에 다가가는 방법 중 하나였던 거죠. 수학 공식이나 논리적인 추론과는 다른 방식의 앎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슈타이너는 이런 정신적 실재를 보는 눈으로 현실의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려고 했을까요? 예를 들면 뭐 교육이나 사회 같은 그런 분야에서요?
아주 구체적인 제안들을 많이 했어요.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발도르프 교육이 대표적이죠. 아이를 그냥 지식을 받아들이는 존재가 아니라 정신과 영혼을 가진 하나의 온전한 존재로 보고 그에 맞는 교육을 하려고 한 겁니다. 또 우이리트미라고 하는 움직임을 통한 예술도 있고요. 사회적으로는 삼지적 사회 유기체라는 모델을 제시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문화정신 영역, 법정치 영역, 경제 영역이 각각의 자율성을 가지면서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당시 유행했던 마르크스주의처럼 경제가 모든 걸 결정한다, 이런 관점하고는 완전히 달랐던 거죠.
듣다 보니까요, 이런 접근법이 어떤 분들에게는 이게 과학이라기보다는 좀 신비주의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다 싶어요. 슈타이너 본인은 이걸 어떻게 설명했나요?
네, 좋은 지적이세요. 실제로 그런 오해를 받기도 했지만 슈타이너 자신은 자신의 연구를 아주 엄격한 정신과학, 그러니까 Geisteswissenschaft라고 불렀습니다. 그냥 옛날 지혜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현대인의 의식 수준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과학적인 탐구라는 거죠. 그래서 그 유명한 신지학회하고 결별하기도 했고요. 그는 자신의 통찰이 개인적인 내적 연구와 관찰, 즉 경험에 기반하고 있고 또 과학적인 양심에 따라서 진행된다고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현대과학의 성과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 한계를 보완해서 인간과 세계를 좀 더 온전하게 깊이 이해하려는 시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슈타이너의 생각을 쭉 따라가 보니까 정말 세상을 보는 또 다른 창이 하나 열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작용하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과 의미를 함께 보려는 시도였군요.
그렇죠. 만약에요, 우리가 주변의 모든 것들, 뭐 식물이 자라는 모습이나 사람의 마음, 아니면 사회 현상까지도 이런 슈타이너적인 관점, 그러니까 물질 너머의 정신적 실재를 함께 고려하면서 바라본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과학이나 의학, 교육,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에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정답을 딱 내리기보다는 그 질문 자체를 한번 곱씹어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탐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